예, 반갑습니다. 사마입니다. 자, 여러분, 요즘에 코인 시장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. 자, 지난주까지만 해도 좀 지루했던 흐름이 이번 주 들어서서 지금 AI 랠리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뒤집혔죠. 특히 그 중심에 서 있는 코인, 바로 버추얼프로토콜. 자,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거의 없던 이 종목이 지금은 전주 대비해서 자, 105%가 급등했죠. 자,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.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 AI 에이전트 테마 코인으로 분류가 됐기 때문이거든요. 자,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. 자, 이 코인은 1월 말에 상장 이후에 진짜 9개월 동안 길고 긴 지독한 하락을 버텨왔습니다. 자, 상장 초기에 진짜 이게 3,700원대까지 치솟았다가 그 이후에는 600원대까지 무너졌습니다. 자, 그런데 말이죠. 자, 이 길고 긴 하락의 끝에 바로 그 지점에서 폭발적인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. 자, 그게 불과 며칠 전에 10월 24일. 자, 이 구간에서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였다는 신호가 포착이 된 겁니다. 자, 지금 가격은 2,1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, 자, 이거는 그냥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. 자, 1,000원 초반대에서 쏟아진 거래량이 완전히 다른 국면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특히나 눈여겨봐야 될 구간이 바로 2,400원. 자, 이 라인이 과거에도 여러 번 저항으로 작용했던 자리인데 이번에도 역시 첫 번째 벽처럼 작용하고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여기를 깨면은 그 위로는 2,800원에서 3,000원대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. 자, 그래도 지금 지지선이 1,700원 부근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조정이 와도 여기서는 버텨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자리를 깨지 않는 한 이번에 상승 흐름은 끝난 게 아니라 쉬는 중으로 보는 게 맞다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지금의 버추얼 프로토콜은 지금 AI 테마의 중심에서 이막의 상승을 준비하는 구간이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미 한 차례 테스트를 마친 상태고요. 이제 남은 거는 AI 랠리의 지속성, 지속 여부. 자, 그리고 시장의 시선이 한 번 더 이 코인으로 돌아오느냐. 자, 그게 관건이겠죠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이 버추얼 프로토콜의 진짜 관전 포인트는 단 하나. 자, AI 랠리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 버추얼 프로토콜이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? 자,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다음 파동의 방향을 결정할 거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건요. 여기서 그냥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시거나 뭐 무턱대고 물타기를 하시거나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. 자, 세력들의 확실한 시그널이 왔을 때 이 시그널을 읽고서 세력들의 발자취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제가 버추얼프로토콜 관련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. 자, 그게 뭐냐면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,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과 흔들기 구간, 유통 물량, 시장 심리, 제가 이 네 가지를 지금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거든요. 자, 여러분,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근데 아무래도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을 공유하는 건 좀 한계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010-7249-0158 지금 여길로 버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네 가지 정보와 실시간 타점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만약에 나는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실한 눌림목에서 잡을 수 있도록 최적의 매수가 매도가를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만약에 나는 안타깝게도 지금 버추얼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2차 파동이 왔을 때, 그러니까 확실하게 세력들의 시그널이 왔을 때 제가 반드시 탈출할 수 있도록 정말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진짜 이런 핵심 정보들을 알고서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 정말 천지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정말로 제 유튜브 성장과 구독자 증대를 위해서 100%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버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. 여러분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.